안녕하세요. 타로와 투사검사 홍순영입니다. 오늘은 10대 고등학교 학생의 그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림의 특징 있습니다. 자, 오늘 그림의 특징은 이런 부분에서 있을 수 있고요. 자, 우선 여기 그림의 특징을 보시니까 우선 전체적으로 선명도가 굉장히 좀 떨어져 보이죠. 그림이 좀 약하게 그림을 그렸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한 부분으로서는 나무 두 그루가 정확하게 보이는데 사람이 뭔가 그 나무를 자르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림의 세 가지 특징. 자, 첫 번째 그림은 굉장히 그림이 주도적이고 리더십이 있으면서도 부드럽고 유연함을 가지고 있는 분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주변을 둘러볼 수 있는 능력과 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서도 리더십 있고, 그리고 어머니를 많이 사랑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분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특징, 세 번째는 강한 의지력이 있으면서도 어떻게든 무엇인가 해보고자 하는 의욕과, 그리고 이제 어떤 마음을 좀 더 잘해보고자 하는 욕구가 굉장히 강한 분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한편으로서는 내적 갈등과 양가적 갈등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림에 나타나는 타로 이야기. 자, 이렇게 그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 네 가지 기둥을 가지고 있는 가족이 같이 굉장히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이죠. 그리고 여기는 망원경을 가지고요. 이렇게 이제 뭔가 쳐다보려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지금 이분의 그림 속에 있는 이 마음이 아마 일치되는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즐겁고 또 뭔가 안정적이고자 하는 욕구가 굉장히 이제 원하는 그런 마음도 있고, 또 멀리 또 미래를 향해서 어떻게 될 것인가 약간의 불안감을 가지고 있는 이런 그림이 같이 포용되고 있습니다. 이분에게 드리는 이제 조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너무 잘하고 또 너무 뭔가를 의욕적으로 하고자 하는 욕구가 굉장히 많은 이제 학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에 그 부드러움과 그리고 강한 의지력, 그리고 뭔가 해 나가고자 하는 의욕은 굉장히 높은 반면에 그것에 대한 내적 갈등이 이렇게 일어나는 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일부 잘하고자 하는 의지만큼 다양한 생각, 그리고 사고를 넓게 보는 생각, 그리고 폭넓은 어떤 사고력을 가지는 것도 훨씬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10대 고등학생들에게 드리는 말씀으로요. 우선 고등학생으로서 지금 고등학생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발달 상태는 우선 자기 정체성을 알아가는 시기라고 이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조금은 혼란스럽고 때로는 복잡하고 안정적이지 못한 것은 사실입니다. 현실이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러나 이러한 과정도 역시 성장 과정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고 받아들이고 유연한 대처 사고를 가지는 것도 굉장히 먼 훗날 미래 자기의 어떤 계획을 준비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시고 앞으로 나가신다면 훨씬 멋진 삶을 살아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